자, 연결되나요?
크로스를 차단합니다. 알렉스 산드루. 주심이 빠른 판단 내렸습니다. 지체 없이 옐로 카드를 꺼내듭니다. 옐로 카드가 생각보다 빨리 발급됩니다. 이게 전체적인 분위기를 결정할 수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좀 이른 시간에 벌써 옐로카드를 받는다는 것 조금 부담스러워지겠는데요. 자, 이런 이른 시간에 옐로카드는 수비 자체를 상당히 소극적으로 만들 수밖에 없거든요. 힘든 상황이 됐습니다.
알랑의 볼터치. 메시인데요. 개인 능력 좋죠. 좋아요. 슬라이딩 태클. 오늘은 전력차가 좀 있습니다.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경기. 하지만 감독 입장에서는 언제나 또 최선을 다해야겠습니다.
그럼요. 겸손하게 준비해야 됩니다. 자만하지 말고요.
좋습니다. 크로스 기회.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알랑. 아르투르 끊어냅니다. 아, 흐름 좋은데요. 좋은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뛰어올린 패스 잘 전달됩니다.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멋집니다. 아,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위험한 기회를 내줄 뻔했는데요. 공을 뺏어냅니다. 아르투르. 알랑의 볼터치. 공을 잃어버립니다. 상대팀이 가져갑니다. 찬스죠. 측면 공간에서 크로스 연결. 아, 지금 드리블하던 선수를 잘 압박해서 결국 내보냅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타이트한 압박 좋았어요. 상대 공격을 밀어냈습니다.
좋은 타이밍 태클. 골키퍼를 겨냥한 슈팅이었습니다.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아쉬운 슈팅입니다. 선수도 탄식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스스로에게 화가 많이 날 것 같은데요.
네. 하프타임에 돌입합니다. 점수는 영 대 영. 후반전으로 접어들겠습니다. 전반전엔 양팀이 무척 조심스러운 경기 운영을 했었는데 하품하는 관중도 좀 있었거든요.
맞습니다.
후반전은 화끈하길 바랍니다.
네, 전반전에 저희 중계진도 졸렸어요. 그만큼 지루했던 경기였습니다. 후반전에는 좀 바뀌어야죠.
네.
네, 선수들 좀 적극적으로 플레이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파울리뉴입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프리킥.
Substitution going on is number twenty-five.
무사 와구에 슈팅 가능합니다. 아, 패스 좋네요. 크로스 찬스죠. 키퍼의 선방입니다. 크로스에 대한 대처가 매우 좋았습니다. 아르투르, 아르투르. 상대팀의 공 뺏깁니다. 티아고 실바 공 잡습니다. 리턴 패스. 그대로 슛! 주심이 깃발을 앞으로 뻗습니다. 골킥.
Substitution taking place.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eight.
파울리뉴. 심판이 어떤 판정 내릴까요? 프리킥입니다.
아, 지금 수비진들 집중력이 너무 흐트러져 있습니다.
이렇게 철저한 수비를 하는 것은 정말 모처럼 봅니다. 대단한 수비 능력인데요.
넘어옵니다. 헤딩 기회. 아, 팬들이 망연자실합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Going on now is number eighteen.
너무나 중요한 상황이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정말 이러한 분위기에서 이러한 결정적인 찬스가 또 올 수 있을까요? 너무 아쉬운 골 찬스를 놓쳤어요.
알랑의 볼터치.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삼 분 더 뛸 수 있습니다.
Three minutes.
카세레스.